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을 진짜로 영어회화 프리토킹을 할 수 있게 해드리는 비법을 가르쳐드리는 10만 시간 영어 채널입니다. 오늘은 저희 채널의 영어회화 프리토킹 비법인 뉴글리시의 세 번째 비법, 영문법을 영어회화에 적용시켜주는 비법인 조사법의 심화과정의 긴 길이 수식요소 훈련편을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긴 길이 수식요소 이론편을 보지 않으신 분들은 그 강의를 보시고 이 강의를 보시면 더 큰 효과가 있습니다. 영어 문장을 이룬 5가지 요소 중에서 필수 요소를 수식하는 수식 요소 중에서 필수 요소를 전류, 즉 접속사 플러스 주어 동사인 전류로 긴 길이로 수식할 때 그때 필요한 문법 단어가 전류 문법 단어로서 오늘은 목적격, 소유격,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동격의 대, 전치사 플러스 의문사, 관계사와 관계대명사로 필수 요소를 길게 수식하는 것을 배우겠습니다. 예를 들어 나는 가지고 있다 집을, 이런 식으로 집이라고 필수 요소를 사용할 수 있지만은 이 집을 내가 사는 집 이런 식으로 주어 동사를 이용한 절 형태로 길게 수식해서 영어회화를 하고 싶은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한국어랑 영어랑 어순이 다르기 때문에 영어의 어순은 중요한 것부터 먼저 말해서 집인데 뭐가 뭐한 집이냐, 내가 사는 집이다 이런 식으로 어순을 바꿔야 되고, 그리고 나서 그 집인데 어떤 집이냐, 내가 사는 I live를 할 때 그냥 I live만 쓰면 되는 게 아니라 이때 내가 사는에 해당되는 문법 단어인 where, 즉 문법 단어 관계부사를 적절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야지만 이런 한국어를 사용하실 수 있게 되고, 오늘 강의 들으시면 이런 식으로 필수 요소를 절 형태를 길게 사용하여 표현하는 표현을 자유롭게 영어회화에서 사용하실 수 있게 되십니다. 훈련하기 들어가겠습니다. 이게 어제 백화점에서 내가 산 가방이니, 이 문장을 하고 싶으시면 첫 번째 영어식 사고에 맞는지를 확인하셔서 영어식 사고로 바꾸셔야 되고, 두 번째 영어식 어순으로 바꾸셔야 되고, 세 번째 조사법을 사용해서 영어 문법을 사용해야 되는 것입니다. 먼저 영어식 사고와 영어식 어순을 생각하면서 어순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이거는 가방이니 물어보는 말, 의문문이고 의문사가 없는 물어보는 말이기 때문에 어순이 물어보는 말, 주어, 동사, 나머지의 어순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물어보는 말 이니, 그 다음에 주어, 이게를 풀어 쓰시면 이것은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니 이것은 뭔데? 내가 산이니까 가방입니까? 어순이 일단 가방이야겠죠? 가방이니. 그래서 질문하셔야 됩니다. 뭐가 뭐한 가방이지? 네가 산. 어디서? 백화점에서. 언제? 어제. 이런 식으로 영어식 사고와 영어식 어순을 생각하면서 어순을 잡았습니다. 영어로 바꿀 때 이런 빨간색이 문법을 가지고 있는 단어이기 때문에 이 빨간색이 어떻게 문법 단어로 바뀌는지 고민하시면서 보시면 됩니다. 이니 is, 이것은 this, 가방 the bag. 어떤 가방이냐? 네가 산이니까 네가 산이면 you bought지만 여기서는 이 니은에 해당되는 말이 바로 문법 단어 관계부사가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 니은에 해당되는 말 which 네가 산 you bought, 즉 과거니까 bought, 선생님, 여기 왜 the가 나왔죠? 일반적인 가방이랐다면 특정하지 않은 가방이었던 a bag이지만 이거는 네가 산 바로 특별한 그 가방입니다. 어제 네가 사온 가방 갖고 오라면 딱 한 개 갖고 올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특정해졌기 때문에 이렇게 the가 붙는 것입니다. 백화점에서 뭐뭐에서 해당되는 문법 단어 at the department store 언제, 어제, yesterday 라고 만드실 수 있습니다. 2번 그녀가 내가 어제 만난 여자다. 자, 여기서 주어 잡으시면 그녀가 서술어 여자 플러스 이다니까 서술어가 이다입니다. 이다. 뭔데? 질문하시면 내가 어제 만남입니까? 여자입니까? 일단 여자였겠죠? 근데 어떤 여자죠? 뭐가 뭐한 여자냐? 내가 만난 여자다. 언제? 어제. 이렇게 어순을 잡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어로 바꾸시면 그녀는 she, 이다, is. 뭐죠? 여자죠? The woman. 이 여자도 그냥 여자가 아니라 내가 만난 여자니까 특정하니까 the woman. 그 내가 만난 이 니은에 해당되는 말이 바로 문법 단어인데 이때는 사람을 뭐가 뭐하니라고 해서 길게 절로 수식하고 싶을 때는 그때 이 니은에 해당되는 말이 who나 whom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who나 whom, 내가 만난 I met 어제 yesterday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왜 여기서 이 니은이 who나 whom으로 바뀌는지 이해가 안 되시는 분은 긴 길이 수식요소 이론편 강의를 보시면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3번 나는 그가 유학 갔다는 소문을 들었다. 어순 잡으시면 나는 들었다. 뭘 들었죠? 그가 유학 갔다는 들었으니까 소문을 들었으니까 일단 필수 요소 먼저 뭘 들었냐면 일단 소문을 들어야죠. 그 다음에 물어보셔야죠. 뭐가 뭐한 소문이었죠? 그가 갔다는 소문이죠. 어디요? 유학 갔다는 것을 유학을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거 유학이라고 표현하는 거는 한국식 사고고 영어식 사고로 표현하실 때는 풀어 쓰셔야 됩니다. 쉬운 한국어로 바꾸시면 됩니다. 유학 갔다는 뜻이 뭐죠? 해외로 공부하러 갔다는 소리잖아요. 그래서 갔는데 어디 갔냐? 해외로 갔다. 뭐 하려고 갔어? 공부하기 위해서. 즉 유학 갔다라는 표현을 우리는 이렇게 표현한다면 영어에서는 풀어서 갔다 어디 해외로 뭐 하려고 공부하기 위해서 이렇게 초등학생도 이해할 수 있는 한국식 표현으로 표현하는 게 바로 영어식 사고입니다. 이 중요한 영어식 사고를 이해하고 싶으신 분은 저희 채널의 영화법 강의를 들으시면 습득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로 바꾸시면 나는 I 들었다, 과거 heard. 뭐 들었죠? 소문을. The rumor. 그것도 그냥 소문이 아니라 얘가 갔다는 소문이라고 특정하니까 the 붙었습니다. The rumor. 그다음에 여기서는 뭐뭐 다는 라는이라고 해서 이런 추상명사를 뭐뭐 뭐가 뭐뭐 다는 라는이라고 설명을 할 때는 이때는 동격의 that을 사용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때 니은에 해당되는 말 that 그가 갔다는 he had gone. 그가 먼저 갔고 그 다음에 소문을 들었기 때문에 시제가 차이 나기 때문에 과거보다 먼저 있었던 일 대과거 had pp를 사용하게 된 것입니다. 어디로 갔죠? 해외로 갔으니까 abroad. 그 다음에 뭐 하러 갔죠? 공부하기 위해. 이 하기 위해가 to니까 동사에 뭐뭐 하기 위해를 하시고 싶으시면 to, 명사에 뭐뭐 하기 위해를 하고 싶으면 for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to study. 4번 7월이 우리 아버지가 태어난 달이다. 자, 이것도 어순 잡으시면 7월은 이다가 서술어 이다. 뭔데? 우리 아버지입니까? 태어남입니까? 달입니까? 일단 달이었죠. 근데 특별하니까 그 달이죠. 뭐가 뭐한 달이죠? 우리는 자꾸 우리 아버지라고 하지만 영어식 사고에서는 우리 아버지가 없고 나의 아버지, 너의 아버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의 아버지가 이었던 날이죠. 어땠던 날이죠? 태어난 상태였던 날이죠. 이렇게 풀어 쓰시면 되고요. 영어로 바꾸시면 July, 이다, is, 그달, the month. 그리고 이런 시간적 요소를 뭐가 뭐하느냐는 절 형태로 꾸며주면서 니은이 필요할 때는 이때 관계부사 when을 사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니은에 해당되는 말이 when my father was 태어난 상태 born 이라고 만드실 수 있습니다. 선생님, 이 when은 꼭 써야 되나요? 이 관계부사로 쓰이는 when은 when이나 where이나 why나 how는 생략할 수 있기 때문에 실제 회화에서는 생략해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5번 이곳은 내가 매일 점심 먹는 식당이다. 어순 잡아보시면 이곳은 이다 뭔데 일단 식당이겠죠. 뭐가 뭐한 식당이죠? 내가 먹는 식당이죠. 뭘 먹겠어요? 점심을 먹겠죠. 언제? 매일이요. 영어로 바꾸시면 이곳은 this. 선생님 this는 이것 아닙니까? 이 this의 뜻은 이것도 되고 이곳도 되고 이 사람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this, 이다, is. 뭔데? 특별한 식당이니까 the restaurant. 내가 먹는. 이렇게 장소를 뭐가 뭐하느냐고 절 형태를 꾸며주면서 니은이 필요할 때 이 니은에 해당되는 말이 관계부사 where이고 이때는 해석이 어디라고 해석되는 것이 아니라 니은으로 해석됩니다. 그래서 이 where이 없다면 내가 먹다지만 이게 니은이고 이게 내가 먹다기 때문에 내가 먹다 플러스 니은은 내가 먹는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where I have 점심을 lunch 언제 every day. 6번 그녀가 나를 싫어하는 이유는 너 때문이다. 어순 잡아보시면 근데 주어가 그녀입니까? 이유입니까? 일단 이유죠. 또 특별한 그 이유는 뭐가 뭐한 이유죠? 그녀가 싫어하는 이유죠. 뭘? 나를. 서술어 이다죠. 이다. 뭔데? 너 때문이다. 영어로 바꾸시면 그 이유는 the reason. 이 이유란 말을 뭐가 뭐하느냐는 절 형태를 꾸며주면서 이 니은에 해당되는 말이 관계부사 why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why she hates 뭘? 나를 me 이다 is 주어가 the reason이니까 3인 단수니까 is 너 때문이다 because of you 라고 만드실 수 있습니다. 7번 나는 취미가 야구인 친구가 있다. 자, 나는 있다. 우리는 있다라고 하지만은 영어에서는 내가 소유해서 있으면 have고요. 그냥 내가 소유하지 않고 그냥 저기 저쪽에 나랑 상관없이 존재해서 있다고 하면 there is를 쓰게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내가 스파크가 있다. 그럼 내가 그 스파크를 소유하고 있어요. 그러면 그게 have지만은 아, 저쪽 거리에 페라리가 있다. 근데 내가 소유하는 게 아니라 그냥 존재하고 있어요. 그때는 there is를 쓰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친구가 있는 게 내가 가지고 있어서 있는 친구예요. 그래서 나는 가지고 있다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영어의 중요한 영어식 사고방식입니다. 그래서 나는 가지고 있다라고 바꾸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뭘 가지고 있죠? 취미를 가지고 있어요? 야구를 가지고 있어요? 친구가 있어요? 일단 친구를 가지고 있겠죠. 근데 이 친구가 뭐가 뭐한 친구죠? 취미가 인 친구죠. 취미가 뭔데요? 야구인 친구예요. 그래서 영어를 바꾸시면 나는 I 가지고 있다 have 친구를 a friend. 친구인데 얘는 어떤 친구죠? 취미가 뭐뭐인. 이때 이 주어 동사를 가면서 니은인데 이 니은에 해당될 때 관계대명사를 뭘 쓰느냐? 이 앞에 꾸밈을 받는 말과 이 꾸며주는 말의 관계가 친구의 취미라고 해서 소유격에 연결됩니다. 그럴 때는 여기서는 who를 쓰는 게 아니라 whose를 쓰게 되는 겁니다. Whose hobby is 뭔데? 야구, baseball 이렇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대부분 관계 대명사 whose를 사용할 때는 이 꾸며주는 말의 주어 부분이 대명사가 아니라 이렇게 명사 주어로 사용되는 경향이 많습니다. 8번 내가 말한 것에 대한 책임을 져라. 그러니까 명령문이죠. 서술어부터 가야 되는데 져라란 말이 선생님 전 져라란 말을 모르겠는데요. 그럼 이걸 풀어 쓰셔야 됩니다. 책임을 져라는 사람은 뭐죠? 책임을 네가 취해가라. 네가 의도를 갖고 취해서 가자라는 뜻이죠. 그때는 여기서는 취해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취해라. 뭘 취해라 소리죠? 일단 책임을 지라 되죠. 근데 물어보셔야죠. 어떤 책임이죠? 뭐가 뭐한 책임이냐면 네가 말한 것에 대해, 즉 네가 말했던 것을 마음에 두고, 여기서 한국어에서는 대해라고 되어 있지만 이 대해란 말이 영어로 쓰시면 뭐뭐를 마음에 두고라고 이렇게 풀어 쓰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해니까 당연히 about 쓰실 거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초보이신 것이고요. 이 한국말이 뭐뭐에 대해가 나왔을 때 이게 뭐뭐를 생각해 두고로 바꿀 수도 있고 진짜 about으로 바뀔 수도 있고 또 다른 전치사로 바뀔 수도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전치사가 나는 가장 어렵다라고 생각하신 분은 저희 채널 전치사 강의를 보시면 원어민적 사고방식 전치사를 익히실 수 있게 되십니다. 여기서 이 빨간색을 문법단을 마음에 들고 영어로 바꾸시면 취해라, take, 뭐를 책임을 responsibility, 그 다음에 네가 말했던 것을 마음에 두고, 즉 뭐뭘 두고라고 했을 때 전치사 for가 먼저 나오고 네가 말했던 것, 즉 것이 나왔을 때는 that 아니면 what인데 여기서는 네가 말했다라고 했는데 네가 말했는데 뭐를 말했는지 내용이 나와 있지 않습니다. 즉 내용상 불완전합니다. 그럴 때는 that 대신 what을 쓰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what, 네가 말한 거 you said 라고 만드실 수 있습니다. 9번 나는 그녀가 돈을 많이 번 방법이 궁금하다. 어순 잡으시면 나는 궁금하다. 뭐가 궁금하죠? 그녀가 궁금해요. 돈을 많이 번 게 궁금해요. 방법이 궁금해요. 뭘? 방법이 궁금하셔야죠. 뭐가 뭐한 방법이죠? 우리는 돈을 벌었다고 하지만 영어에서는 있는 그대로 풀었습니다. 돈을 벌었다? 번다라는 게 무슨 뜻인지 모르잖아요. 좀 쉽게 말해서 돈이 없던 게 만들어진 거잖아요. 그래서 돈을 만들었다 표현합니다. 이게 중요한 영어식 사고입니다. 어려운 말을 쉽게 초등학생도 이해할 수 있는 한국어로 쉽게 쓰는 게 바로 영어식 사고입니다. 그래서 그녀가 만든 방법, 뭐를? 우리는 많이 벌었다고 하잖아요. 부사 동사 형태 중심의 언어라면 영어에서는 형용사 명사의 구조를 선호합니다. 그래서 많이 번 게 아니라 만들었는데 많은 돈을 벌었다. 즉 형용사 명사 형태를 선호합니다. 왜냐하면 영어는 삼형식 구조이기 때문에 주어 동사 목적어 구조를 완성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형용사 명사 형태를 선호합니다. 영어를 바꾸시면 나는 I, 궁금하다 wonder, 방법을 the way. 근데 어떤 방법이죠? 그녀가 만든, 즉 방법이란 말을 뭐가 뭐한, 뭐가 만든 절 형태를 꾸며주고 싶을 이 니은에 해당되는 말이 how입니다. 그래서 how 그녀가 만든, she made 뭐를 a lot of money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영어에서는 이 the way랑 how를 같이 쓰면 안 된다는 법칙이기 때문에 이 the way를 생략해서 how만 쓰셔도 되고 아니면 how를 생략해서 the way만 쓰셔도 되는 것입니다. 10번 무엇을 그녀가 거기에 샀는지에 대한 논란이 있다. 자, 이것은 있다라는 서술어 먼저 하시는 거고 이거는 내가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존재하는 있다기 때문에 there is there are 서술어 먼저 문장입니다. 그래서 있다. 뭐가 있죠? 무엇을 그녀가 거기에 샀는지가 있나요? 논란이 있나요? 일단 논란이 있어야겠죠. 뭐가 뭐한 논란이죠? 뭘 그녀가 샀는지에 대한 논란이 있죠. 어디서요? 거기에서요. 영어로 바꾸시면 there 논란이 단수니까 there is 논란이 있다. Controversy. 뭐가 뭐한 할 때 이 머리라는 의문사가 있고 뭐뭐에 대한이라는 전치사가 있기 때문에 이 전치사를 먼저 써서 전치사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중요한 것을 먼저 쓰던 영어식 어순 때문에 뭐뭐에 대한 about 뭘 이 머리 의문사하면서 접속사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접속사 주어 동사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접속사가 주어 동사에서 먼저 나오기 때문에 먼저 쓰겠습니다. 뭘 what 그녀가 샀는지에 대해서 she bought 어디서 거기에서 there. 오늘 강의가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고 또 주변의 친한 분들에게 소개시켜 주셔서 그 주변 분들과 같이 공부하시게 되신다면 더 큰 효과가 있으실 것입니다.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